박수로 모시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늘 수업을 함께 할 최혜정입니다. 오늘 하실 거는 두부 스테이크를 만들 거예요. 이거는 만들어 놓고 구워놨다가 보관해 놓아서 드셔도 되고, 반죽을 해놨다가 그냥 아침에 아이들 이것만 구워주셔도 든든하게 먹고 갈 수 있게끔 하실 수 있는 거라 가족들 건강을 위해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스테이크 재료에 들어가는 거는 두부가 주 재료예요. 자기 이름이 붙었듯이 두부 스테이크이기 때문에 두부가 주 재료거든요. 두부에 양파, 당근, 쪽파, 새송이버섯, 느타리버섯. 근데 오늘은 이제 느타리버섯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집에 새송이버섯 있으시면 느타리 없어 그러면 새송이로만 쓰셔도 상관이 없고요. 근데 왜 버섯 종류가 많은데 굳이 이걸로만 해 하실 텐데 표고만 빼고 쓰시면 돼요. 표고는 향이 강하죠. 오늘은 버섯하고 양파하고 당근하고 이게 손질이 반죽에 들어가는 거는 다지실 거고요. 우리가 소스에 들어가는 거는 양파가 채를 쓸 거하고 버섯하고 마늘은 편으로 쓴다는 거 잊지 마시고 세척할 거 먼저 세척하고 시작을 할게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색깔이 없는 거를 해야 되니까 편으로 써실 거 있죠. 다지는 것까지 하시게 되면 당근 다지기 전에 양송이 버섯하고 양파 나머지는 편으로 쓰셔야 된다는 거.
양송이 버섯 편으로 썰은 거는 다른 접시에 담아 놓으세요. 또 나중에 볶을 때 한꺼번에 볶아버리면 안 되니까요. 다 써셨으면 이제는 마늘을 편으로 써실까요? 마늘도 편으로 썰어서 양송이랑 양파 채 썬 옆에다 같이 놔주세요. 다지는 거 하나 빠진 거 있죠? 당근, 당근 다져주세요. 당근까지 다 다지셨으면 그 다음에는 송, 쪽파는 송송 썰어주세요. 쪽파는 송송 썰어주세요. 이제 채 써는 것까지 다지고 다 하셨나요? 네. 다 하셨으면 이제 두부를 짜야 돼요. 두부를 가져오셔서 도마에서 칼로 한번 슬쩍 으깨주세요. 그 다음에는 두부 속에 들어갈 야채들을 먼저 볶으셔야 되는데요. 이거는 한꺼번에 볶으시면 돼요. 다 하셨으면 그 다음에 반죽하시는 거예요. 다 만드셨으면 팬에다가 구우셔야 돼요.
네, 버터 넣으시고 그 다음에 마늘, 양파. 양파 여서 조금 볶으시다가요. 그 다음에 양송이 넣어주시고요. 여기에 이제 우스타 소스하고 케첩이 들어가는데 우스타 소스가 구십 그램이고 구십 그램이면 우리 수저 있죠? 아홉 개. 아홉 개. 네, 아홉 개. 케첩 삼십 그램 하면 세 스푼. 네. 근데 저는 반절만 해요. 그리고 우유. 우유가 구십 밀리리터 들여서 두 분 걸로 해서 백팔십 밀리리터 들였어요. 지금 들인 우유들 소스 만드실 때 다 쓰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농도가 잡히고 얘가 부드러워질 때까지만 끓여주시면 돼요. 두부 스테이크 맛있습니다. 여러분도 함께 해보세요.